서울 시내 한복판. 시민들에게 찾아가는 패션쇼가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모델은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화려한 직업이죠. 무대는 그들에게 신명나는 직장입니다. 허나 단 이십오 미터에서 오십 미터 런웨이에 나서기 위해선
패션쇼 못하지. 어? 집중하란 말이야. 그리고 보여줘야지. 왜 이렇게 급해?
될 때까지 같은 길을 다른 자세로 걸어봐야 합니다. 모델의 꿈. 이번 주인공이 여기 있습니다. 사회의 잣대를 깨기 위해 무대에 선 남자. 이제 그의 인생 제이 막을 엽니다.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자, 인사하자.
선체 차렷! 선생님께 경례!
네, 안녕하세요. 자, 저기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모델이 돼야 되고, 좋은 무대에 서야 되고, 어? 그러니까 한번 힘내자고. 네. 오케이?
네. 모델 지망생들의 교육장. 워킹 연습을 시작한 지는 불과 한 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겉으로 보이기엔 훤칠한 외모, 모델로서 손색이 없을 것 같지만 기존 모델과는 다른 기준에서 시작한 이들입니다.
솔직히 저는 키에, 키가 그렇게 백칠십오 이상 정도가 돼야지 좀 더 유리한데 저는 그런 키는 아니고요.
연기자로서 가는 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이 패션 모델 쪽에서 이름을 떨친 다음에
스물세 살에 결혼을 하다 보니까요. 제 일이나 커리어가 많이 부족하죠.
편견을 깨고 도전의 기회가 주어진 건데요.
나이로는 열아홉 세에서 삼십구 세지만 그 연령대에 있는 분들 중에서 아, 꼭 키가 크지 않아도 되고, 혹은 또 장애가 있어도 되고, 또는 경력이 단절이 돼서 중간에 꿈을 접은 분들도 되고, 그래서 일단 저희 서울시 취지는 꿈을 향해 가는 분들에게 아, 기회를 줘서 전문 모델로서의 진출을 하게 하는 그런 계기를 삼자라는 게 이제 서울시의 취지예요.
평균 나이 이십오 세, 도전에 더 열정적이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내가 언제 자켓 벗는 거 그렇게 가르쳐줬냐?
서울시에서는 직업이 없고 나이는 많은데 이 모델의 꿈을 갖는 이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 처음으로 교육의 장을 만들어줬습니다.
걸음이 지금 빠르잖아. 야, 음악 꺼봐. 야, 니네가 지금 집중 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남이 할 때 좀 보고 포즈 취할 때 제대로 취하고. 정훈이, 임마 네가 워킹 빨리 가버리면 뒤에 사람하고 안 맞잖아. 같이 가줘야지. 승권이도 네가 맞춰줘야 되고. 여기서 top 포즈에서 정확하게 포즈하고 중간 턴 하려면 확실히 하고 그 다음에 아웃하란 말이야. 알았어?
네. 기존 모델과 다른 출발을 한 이들. 특히 이 남자는 더욱 그렇습니다. 파트너와 워킹을 하는 그는 서른다섯 살. 이곳에서 나이가 제일 많습니다. 심지어 그는 유일한 아이 아빠. 선생님은 신경을 더 곤두세울 수밖에 없는데요.
정훈아, 너 먼저 또 가지. 야, 음악 줄여봐. 야, 니네 다 나와. 그 다음 너 정훈이 너 얘기했지, 선생님이. 너가 여자를 배려하고 가야지 어떻게 너 혼자 먼저 가냐고. 그럼 커플 지금 하는 이유가 없는 거잖아. 싸웠니 니네? 어? 웃어? 한들아, 너도 마찬가지야. 커플끼리 왔으면 잘해야지. 니네들 와갖고 다 장난하냐고. 어? 니네 뒤에 가서 좀 짜라 그랬더니 연습 하나도 안 하고 있고 전혀 안 맞잖아 지금. 아, 진짜.
분위기가 심각해졌습니다.
아유.
며칠 후면 첫 패션쇼 무대인데 믿었던 맏형 정훈 씨가 제일 헤매고 있습니다.
완전 다 무표정으로 이러고 나오니까 그게 문제인 것 같고, 오면서 서로 얼굴도 좀 마주 보고 그게 어색하고 싫으면
문제를 찾아야겠죠.
혼자 혼자
한바탕 꾸지람을 듣고 파트너와 의논을 하며 자세 교정에 들어간 정훈 씨. 선생님의 싸웠냐는 말에 팔짱을 끼는 포즈로 바꿔보는데요. 잘할 수 있었는데요. 그의 마음입니다.
그냥 네가 집중을 해서 그거에 맞춰서 해줘야 되고, 하늘이가 네가 안 따라주면은 뒤에서 얘기를 충분히 해야지. 어? 그치.
얘기를 충분히 지금 해서요. 좀 많이 변했습니다.
잘할 수 있어.
잘하셨습니다.
그의 약속에 더 신경을 곤두세운 선생님. 정훈 씨가 새로 짠 포즈로 무대를 나섰습니다. 이번엔 파트너와 호흡이 괜찮을지 평가는 어떨까요?
근데 지금 잘할 수 있잖아. 잘했고 왜 못했어? 선생님 화가 났던 거야. 니네 너무 잘하고 있잖아. 아까 너희들 표정이라든지 커플로 나와서 무대에 섰을 때라든지 지금 백팔십 퍼센트 틀리잖아. 잘할 수 있는데 인정성이나 신뢰성이 무너지겠지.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래서 고민이 가 왜 무서운지 알아?
아이 아빠지만 모델을 할 수 있을지요.
저도 이제 그런 친구를 처음 보고 있고 나이가 있고 애 아빠인데 또 그런 거를 자기가 좋아하는 꿈을 향해서 노력을 하고 그 꿈을 향해서 간다는 게 한편으로는 되게 멋있기도 하고 남들한테는 그런 또 롤모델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용감하기도 하고 멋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늦깎이 모델 지망생 정훈 씨는 워킹 데드를 꿈꿉니다. 결혼 전 스물다섯 살까지 키웠던 꿈, 십 년 만에 재기는 성공할까요?